전문적 스펙 중심, 감성적 라이프스타일 중심, 트렌디 MZ세대 타깃. 모토벨로 TX 칠 DUAL 전기자전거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배송이 빠르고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전기자전거의 특성상 힘들 때 전기로 보조를 받을 수 있어 이동이 훨씬 수월해집니다. 무게가 다소 있지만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에 유리합니다. 한국에서 제조되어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바구니가 기본 제공되지 않으니 이 점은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일상적인 이동수단으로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자전거입니다. 레이윙 디스커버리 F 십사 E 대시 오 접이식 전기자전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입문용으로 추천받고 있는 모델인데요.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볼게요. 첫째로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세련됐습니다. 블랙 계열의 색상은 어떤 스타일과도 잘 어울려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접이식이라 보관하기도 편리합니다. 아파트나 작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두기 좋죠. 조립 또한 간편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. 특별한 도구 없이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 초보자에게도 적합해요. 배터리는 분리형이라 실내에서 충전할 수 있고 이 대시 삼 시간이면 완충이 가능합니다. 주행 성능에 대한 반응도 긍정적입니다. 피에이에스와 스로틀 모드가 모두 지원되어 다양한 주행 스타일을 즐길 수 있고 속도 조절이 가능해 출퇴근용으로 제격입니다. 특히 페달을 밟지 않고 스로틀로 주행할 수 있어 부담 없이 탈 수 있습니다. 안전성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전후륜 디스크 브레이크와 야간 주행 시 유용한 전조등 덕분에 안전하게 달릴 수 있죠. 그리고 세이프 스타트 기능 덕분에 급발진 걱정도 없어서 초보자에게 더욱 안심입니다. 결론적으로 레이윙 디스커버리 F 십사 E 대시 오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보입니다. 짧은 거리 이동이나 여유로운 주말 라이딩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을 통해 더 편안하고 즐거운 자전거 라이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. 마이크로닉스 WIZMAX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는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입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면서도 세련되어 사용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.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 사무실이나 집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키 사용감도 적당하여 타이핑 시 불편함이 없고 인체 공학적인 설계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 부담이 적습니다.
특히 유무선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이동 시에도 매우 편리하죠. 백라이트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한글과 영어 각인이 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일상적인 사용이나 게임 용도로 추천드립니다.